안녕하세요. 행복한 도시 봉담에 거주하고 있는 행복한 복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해서 총정리하고자 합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한 달이 넘게 지속되고 있어서 걱정도 많고 정보도 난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모든 내용을 총정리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일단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이름도 여러 번 바뀌었는데 바뀐 이유와 시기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바이러스 특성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예방 방법도 알아보고 확진자 상황도 알아보고 국내외 상황 비교도 해보겠습니다. 독감과 감기에 대한 비교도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이름의 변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처음 코로나 바이러스가 공식 발표된 것은 중국에서 일월 오일 날 발표를 하였고, 우리나라는 일월 팔 일 날 케이씨디씨 질병관리본부가 처음으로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 우한시에서 원인불명 폐렴이 발생하였다고 알렸습니다. 일월 오일 기준으로 중국 보건당국은 오십구 명이라고 보도하였고, 감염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고 주요 증상은 발열 혹은 폐렴, 호흡기 증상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일월 팔일 국내에서는 우한시 원인 불명 폐렴 대책반을 구성하여서 긴급상황실 이십사 시간 대응 체계를 가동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일월 십일일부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명명하였습니다. 하지만 국내 보수 언론들은 우, 우한폐렴이라고, 우한폐렴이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이월 십이일부터는 더블유에이치오, 즉 세계보건기구에서 씨오브이아이디 십구로 발표하였고, 정부는 코로나십구로 명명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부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특징입니다. 발생 지역은 중국 우한시에서 발생을 하였고, 주요 증상은 발열과 폐렴, 호흡기 증상, 두통 등이 있습니다. 필수 위생 수칙으로는 비누로 삼십 초 이상 꼼꼼하게 손을 씻는 거고, 기침할 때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는 것입니다. 즉, 비말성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감염을 막고자 하는 위생수칙입니다. 기침 등 호흡기 증상 시 당연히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의료기관 방문 시 해외여행력을 알리고 본인의 몸 상태를 정확하게 알려야 됩니다. 본인에게 피해가 입을 걸 걱정해서 숨길 경우 더 많은 사람이 감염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국, 국내에서 의심이 더욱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알려야 합니다.
현재 상황은 어, 오늘자로 열다섯 명이 추가 확인되어서 총 마흔여섯 명이 격리되었고 그중 열두 명이 퇴원을 하였습니다. 격리 해제하였습니다. 국내 진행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일월 이십일 날 국내 첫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십사일 날 두 번째, 이십육일 날 세 번째, 이십칠일 날 네 명, 삼십일 날 여섯 명, 삼십일일 날 열한 명, 이월 일일 날 열두 명, 이월 십오일 날, 아, 이월 이일 날 열다섯 명, 사일 날 열여섯 명, 오일 날 열아홉 명, 육일 날 스물세 명, 그중 두 명은 퇴원을 하였습니다. 칠일 날 스물네 명, 구일 날 스물일곱 명, 그중 세 명은 퇴원하였고요. 이십, 십일일 날 스물여덟 명, 그중 네 명 퇴원하였고요. 십삼일 날 퇴원을 총 일곱 명이 되었습니다. 십오일 날 퇴원은 아홉 명이 되었고요. 십육일 날 스물아홉 명 확진이고요. 십칠일 날 삼십 명 확진, 십팔일 날 삼십일 명 확진, 그중 퇴원은 열두 명입니다. 십구일 날 오늘 마흔여섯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어, 특징으로는 메르스와 비교할 수 있는데요. 어, 메르스 때는 사망자, 어, 메르스 때랑 비교하면 사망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고 확진자에 대한 이동 경로 등을 모두 오픈하여서 정부가 정직하게 공지하고 있습니다. 즉, 정부 혼자만의 대응이 아니라 국민들과 지방자치제 모두 함께 대처하고자 하는 공지로 잘 대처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메르스 때는 사망자도 많이 나올 정도로 많이 숨긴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모두 오픈하는 정책을 쓰고 있고 빨리 대응하고자 하는 확진 키트도 빨리 만든, 어, 그런 우리나라의 위대함을 볼 수 있습니다. 어, 해외 상황으로는 <clears throat> 어, 보수 언론이 일본을 항상 칭찬해서 우리나라랑 비교하고 우리나라를 많이 깎아내리는데요. 그래서 일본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빨리 일월 십오일 날 첫, 첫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십일일 날 두 명, 이십오일 날 네 명, 이십칠일 날 일곱 명, 이십팔일 날 열 명, 이십구일 날 열한 명, 삼십일 날 열네 명, 삼십일일 날 십칠 명, 이월 일일 날 이십 명, 사일 날 이월 사일 날 스물한 명, 오일 날 사십사 명, 육일 날 사십오 명, 칠일 날 팔십사 명, 팔일 날 팔십칠 명, 구일 날 구십육 명, 십일 날 백삼십 명, 십일일 날 백육십삼 명, 십이일 날 이백삼 명, 십삼 일 날 이백사십칠 명, 십오일 날 삼백 명, 십칠일 날 삼백구십사 명, 십팔 일 날 육백십일 명. 어, 우리나라 보수 언론들이 항상 우리나라를 비교할 때 일본을 많이 비교하잖아요. 일본을 많이 칭찬하고 우리나라를 좀 깎아내리는 경향이 있는데, 코로나십구 대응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가 훨씬, 어, 위대하다라는 거를 세계에서도 인정을 받았고, 또한 일본은, 어, 그 크루즈를 아예 격리함으로써 해외에 있는 국민들이 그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격리함으로써, 어, 세계에서 그 사람들을 데려가고자 전 세계를 파견할 정도로 위생 상태나 대응에 대해서 조롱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럼 국내에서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진행했는지 대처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월 팔일 날 질병관리본부가 중국 후베이성 원인불명 폐렴 발생을 공지하였습니다. 확진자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중국에서 확진자를 일월 오일 날 발표를 하자 바로 거기에 대해서 국내에서도 발표를 한 것입니다. 주의하고자. 그리고 이십일 날 국내 확진자가 발생을 하였는데요. 발생을 하자마자 위기경보를 관심에서 주의 단계로 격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팔일 날 조사 대상 유증상자 우한시에서 중국 방문으로 확대를 실시하였고, 이십구일 날 중앙사고수습본부 설치 및 위기경보를 주의에서 경계로 격상하였습니다. 일월 삼십일일 코로나십구 여섯 시간 이내 확인 가능 검사법을 민간과 협력하여서 구축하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대처한 사례로 뽑히고 있고요. 그만큼 우리나라가 사스나 메르스를 통하면서 이런 신종 바이러스나 전염성이 강한 질병에 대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고민하고 분석하고 대응해 왔는지를 알 수 있는 측면입니다. 일본과 비교, 비교하면 엄청나게 앞서간 의료기술이라고 판단될 수 있겠죠. 이월 일일 날 우한교민 임시항공편으로 삼십, 삼백육십팔 명이 도착하였고요. 이월 일일 날 일삼삼구 콜센터 상담을 확대 개편하였습니다. 기존의 열아홉 명에서 이월 초에 백팔십팔 명까지 늘렸습니다. 지금은 더 많이 늘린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이월 이일 날 후베이성 십사 일 이내 방문 체류한 외국인 입국을 금지하였습니다. 이월 오일 날 코로나십구 분리 성공을 하였고, 그로 인해서 치료제 및 백신 개발을 긴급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오일 날 코로나십구 감염증 확진 환자가 처음으로 퇴원 결정을 받습니다. 즉 코로나에 감염되었는데 완치한 사례인 거죠. 어, 그만큼 어떤 십사 일이라는 몸에 있는 기간을 고려하고 또한 실제 몸 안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는지 없는지를 분석하여서 없는 것을 확인하고 건강하다라는 판단하에 첫 퇴원을 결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월 칠일 날 코로나십구 검사 기간을 확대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용어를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원인 바이러스로 발열 및 호흡기 증상이 증상으로 발생합니다. 비미, 비말 감염이라는 말은 환자의 비말 입자에 실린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 즉 비말일은 날아 흩어지거나 튀어오르는 물방울, 즉 사람이 말을 할 때 침이 튈 수도 있고 기침을 할 때 침이 튈 수도 있고, 물론 호흡을 할 때 뭐 강한 호흡을 통해서, 어, 이렇게 튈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뭐 국내나 아니면 세계의 경우, 어, 침 아니면 몸에 묻은, 하여튼 침이 몸에 묻어서 전달되는, 어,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하죠. 선별진료소란 뜻은 응급실 외부 또는 의료기관과 분리된 별도의 진료시설을 의미합니다. 감염증 의심 증상자가 출입 전 진료받는 공간입니다. 즉, 어, 바이러스로부터 다른 사람의 감염을 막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 의사 환자는 어떤 의미냐면 중국 후베이성을 포-, 다녀온 후 십사 일 이내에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나타난 사람을 말합니다. 의사 환자라고 해서 의사가 아니라는 거죠. 제주도 무사증 입국 제도란 사증 없이 중국 등 외국인이 제주도로 입국해 삼십 일간 합법적으로 체류할 수 있게 하는 제도인데요. 이 제도 또한 이월 사일 날 중단하였습니다. 왜냐면 어느 지역에 체류하고 있었는지 방문했는지를 알아야만 대처할 수 있기에 이 제도를 중단한 것입니다. 조사 대상 유증상자란 뜻은 중국을 방문한 후 십사 일 이내에 영상의학적으로 확인된 폐렴이 나타난 사람을 말합니다. 현재 조사 대상 유증, 유증상자는 국가지정 입원치료병상의 격리에서 조치 중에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만약에 확진됐을 때 생활수칙에 대한 것도 질병관리본부에서 공지를 하였는데요. 자가격리 대상자, 즉 가족 동거인 생활수칙입니다. 최대한 자가격리 대상자와 접촉하지 않기. 불가피하게 자가격리 대상자와 접촉할 경우 마스크를 쓰고 서로 이 미터 이상 거리두기. 자가격리 대상자와 독립된 공간에서 생활하고 공용으로 사용하는 공간은 자주 환기시키기. 물과 비누 또는 손 세정제를 이용하여 손을 자주 씻기. 자가격리 대상자와 생활용품 구분하여 사용하기. 테이블 위, 문 손잡이, 욕실기구, 키보드, 침대 옆 테이블 등 손길이 많이 닿는 곳에 표면 자주 닦기. 자가격리 대상자의 건강상태 주의 깊게 관찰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가격리 대상자가 생활수칙입니다. 감염 전파 방지를 위해 격리 장소 외에 외출 금지. 어, 아산에 경찰 그 연수원에 격리했을 때 일 인, 일 인 일 실을 일 인 일 실 정책으로 진행을 하였는데요. 그 이유가 이겁니다. 각자 서로에게 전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서 생활하는 공간에 격리를 한 것입니다. 독립된 공간에서 혼자 생활하기. 진료 등 외출이 불가피할 경우 반드시 관할 보건소에 먼저 연락하기. 가족 또는 동거인과 대화 등 접촉하지 않기. 개인 물품, 개인 물품 사용하기. 건강수칙 지키기입니다. 코로나십구 팩트체크입니다. 용어 정리와 팩트체크인데요. 어, 과거 뭐 한 며칠, 한 일, 이, 일, 이 주 전 정도겠죠? 코로나십구는 눈만 마주쳐도 감염된다라는 말들이 있었어요. 유튜브에서 많이 나왔었죠. 아, 거짓말이고요. 그 이유는 비말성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점막을 통해서 감염됩니다. 그리고 또 코로나십구는 이 차 변종으로 최대 열네 명 감염시킨다라는 루머가 있었는데요. 그것도 거짓이고요. 더블유에이치오 일월 이십사일 기준 발표를 하면 감염자 한 명당 일 점 사에서 이 점 오 명을 감염을 전파력을 한다는, 어, 통계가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란 무엇인가? 어, 동물 사람한테 전파할 수 있는 바이러스인데요. 어, 그중 사람에게 전파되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여섯 종이 있습니다. 이 중 네 종은 감기 증상을 유발하고 두 종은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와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경험했었죠. 실제 사망자도 발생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세계에서도 그렇고. 코로나십구는 박쥐 유래 사스 바이러스와 팔십구 점 일 퍼센트 일치하고 증상은 발열, 기침, 인후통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어, 청갑산인가? 뭐 하여튼 그게 이 차, 음, 이 차, 이 차를 통해서 변이된 개체라고 하죠. 그리고 사스와 메르스, 감염자와 사망자 수와 치사율은 얼마인가? 아, 이천이 년 중국 광동성에서 발생한 사스는 박쥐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양 고양이를 거쳐 변이되어, 변이된 것이고요. 그래서 인간에게 감염되었습니다. 팔천 명이 감염자, 칠백칠십오 명의 사망자, 그래서 치사율은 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한국은 아주 그 피해가 적었어요. 그래서 네 명의 감염자만 있었고 사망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발생한 메르스가 있는데요. 그 메르스는 똑같이 박쥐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낙타를 거쳐서 변이되어 인간에게 감염되었습니다. 감염자는 천오백구십구 명, 사망자는 오백칠십사 명, 치사율은 무려 삼십오 점 구 퍼센트, 예, 엄청나게 치명적인 바이러스였고요. 한국에서도 백팔십육 명이 감염되고 그중 서른여덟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어, 이, 이 비율로 따져도 세계 비율이랑 거의 비슷하죠. 백팔십육 명 중 서른여덟 명 사망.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우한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는 박쥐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청갑산이라는 중국에 있는 그 동물을 거쳐서 변이되어 인간에게 감염되었고, 이월 십오일 기준 육만 칠천구십칠 명 감염자, 천오백이십육 명의 사망자, 네, 치사율은 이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 네, 치사율은 지금 뭐 사스랑 메르스를 비교했지만 현재까지는 아주 낮은 수준이라 볼 수 있고요. 국내에서 그 퇴원 환자를 보더라도, 어, 특별한 뭐 치료제 없이 젊은 분이 퇴원을 할 정도로, 어, 그렇게 치사율이 높은 바이러스는 아닌데, 대신 지금 위에 수치를 보면 아시다시피 감염되는 속도는 훨씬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염되는 속도와 치사율이 반대라 그러잖아요. 네, 그 말처럼 좀 감염되는 이런 속도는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독감과 감기의 차이점인데요. 어, 독감은 인플루엔자 에이비씨 바이러스가 원인이고요. 감기는 이백여 가지 바이러스가 원인입니다. 당연히 독감은 갑자기 발생하고요. 감기는 서서히 발생하죠. 어, 고열은 독감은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고요. 감기는 고열이 드뭅니다. 콧물 인후통도 독감은 때때로 발생하고 감기는 흔하게 발생합니다. 두통 피로감은 독감은 흔하게 발생하고 감기는 약한 편입니다. 예방약으로는 독감은 인플루엔자 백신, 항바이러스제 등이 있고요. 감기는 없습니다. 그냥 뭐 추우면 걸리는 거죠.
그리고 뭐 타미플, 어, 치료약은 독감은 타미플루 리렌자가 있고, 감기는 그냥 대증요법이나 뭐냐 뭐 쉬고 따뜻하게 하면 그냥 낫는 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예방인데요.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독감 백신을, 어, 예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그 예방 접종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좀 허약하시거나, 어, 아이들, 그리고 자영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 모두가 하면 좋지만 특히, 예, 그러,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독감이랑 감기는 당연히 다른 거죠. 예. 그리고 A형 독감 같은 경우에는 경로가 타인의 기침 재채기고, 어, 증상은 고열, 팔십팔, 팔십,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 근육통, 오한, 두통, 인후통, 콧물, 기침이 있습니다. 잠복기는 일 일에서 사 일. 그리고 B형, C형에 비해서 증상이 다양하며 변이가 많아 전염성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그 독감으로 뭐 몇만 명이 죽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독감도 어떻게 보면 위험한 병이면 병입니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예방접종도 하고, 어, 사람들이, 어, 병원에도 자주 가는 편이라서 독감에 의한 뭐 치명타는 좀 적은 편인데요. 미국처럼 어떤 마스크를 쓰는 것이, 어, 어떤 도둑, 강도 이런 식으로 이제 선입견을 가진 국가에서는, 어, 전염성도 높고 또한 사망하는 경우도 높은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B형 감, B형 독감은 똑같이 뭐 경로는 타인의 기침 재채기고요. 증상은 약간 달라요. 어, 미열이고, 그러니까 온도가 높지 않, 온도가 높지 않고 설사가 있고 구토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A형보다 더 세겠네요. 구토까지 할 정도면. 예, 그리고 잠복기는 이 일에서 삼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C형 독감은, C형 인플루엔자는 변이가 적고 사람이 감염은 드문 것으로 알려져 있대요. 예, 현재까지 사람에게 별로 문제가 되지 않으며 산발적 소규모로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음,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단순히 정부만 노력한다고 해결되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어, 국민들과 지자체, 정부 모두 함께 힘을 모아서, 어, 해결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좀 전에, 어, 저희가, 저희가 뭐 노트북 대여 사업도 하고 있는데 좀 전에 이제 전화가 왔지만, 어, 감염, 그러니까 확진자가 있어서 사무실이 폐쇄한다고 해요. 그래서 집에서라도 뭐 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자택 업무로 노트북을 대여하겠다는 전화가 올 정도로 정부에서는 철저하게 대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저는 사실, 어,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어, 어떤 사람의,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의 치명타보다는 경제적인 치명이 훨씬 크다고 봐요. 왜냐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갔던 거리나 건물이나 사무실, 매점, 매장 이런 곳들이 폐쇄가 되고, 어, 그 이후에 어떤 방역을 해서, 어, 전혀 감염이 없는 상태가 되더라도 사람들이 가진 선입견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방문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매출이 줄어들고 이런 것들도 큰 문제고요. 그리고 저희도 노트북 렌탈을 하고 있지만, 어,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발생 이후에 행사들이 지금 다 취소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행사에서 사용되는 노트북 대여에도 타격을 받고 있더라고요. 네, 다행히 뭐 저희는 노트북 대여 사업과, 어, 데이터 복구 사업 그리고 수리 사업을 같이 하고 있어서 뭐 다행이긴 한데, 만약에 한 가지 업종만 하는 어떤 대표님들이나 사업체들은 큰 타격을 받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모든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음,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잘 대응하고, 그래서 빨리 이 바이러스를 종식시키고 행복한 우리나라가 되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 화성 봉담에 살고 있는데요. 어, 제가 다니는 교회는 와우리 교회인데, 이 와우리 교회는 코로나 바이러스 일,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해서 대, 대처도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뭐 바이러스에 대해서 대처를 잘하고 있는 매장들도 많고 교회도 많고 업종도 많다는 점, 예, 참고해 주시고, 하여튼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빨리, 예, 우리나라에서 해결되기를 간절하게 기도해 봅니다. 이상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총정리 영상이었고요. 어, 저는 이 영상을, 음, 편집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찍은 그대로, 예, 그 찍은 그대로 방송한다는 점, 어, 죄송하다는 점 알려드리고, 어, 방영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도시 봉담에 거주하고 있는 행복한 복구였습니다.